잖아요.
맞아요.
네.
제가 그냥 편하게 캐주얼하게 저희 집안 얘기를 잠깐만 하자면 저희 집이 이제 완전히 아예 그때 어려워지고 그때부터 이제 형이 장남이라서 원래 대학 교수를 하고 싶어 했고 부모님도 그거를 바랬어요.
네. 네네. 음. 네. 어. 어.
저희 형이 되게 좀 학구적이거든요, 원래.
어.
잘 어울리죠, 교수 이런 거.
너무 어울려, 너무 너무.
어, 까칠한 그 교수.
예.
어, 그, 어, 슬, 뭐야, 저기 슬기로운 의사생활에서 정경호 씨 같은 그런 캐릭터가 있단 말이에요.
인기 많고. 어. 안 봤지만 상상이 돼요. 예.
어, 아무튼.
예.
근데 이제 갑작스러운 어떤 집안의 변화 속에서 이제 돈을 벌러 나간 거죠.
어. 어.
그러고 나서 제가 이제 뭐 의대를 나와서 인턴을 하고 레지던트를 하고 뭐 이 과정에서 제 형이 했던 말이 있어요.
음.
야, 넌 아들 아니야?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어, 어.
근데 그게 어, 저한테는 그 당시에 굉장히 큰 집안의 기둥이었기 때문에 제 형이 야, 이 형은 나를, 나를 진짜 케어해야 된다는 생각을 아, 일도 안 하지?
어. 어.
이런 생각으로 되게 섭섭했어요.
어.
여덟 살 차이나 나고.
어, 네. 나이 차이 많지 않아요.
어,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런 상황에서 나름 제가 집안의 보탬이 되고자 의대를 갔고, 뭐 제 학비를 제가 알아서 해결했고, 막 이런, 이런 상황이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형은 뭐 그런 내역은 하나도 모르고, 야, 너 나랑 무조건 부담을 반반 뭐 해야지, 나눠야지.
어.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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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얘기를 하는 데 있어서 그때는 야속했는데 세월이 많이 지나고 보니까 아, 이 형은 되게 시대를 앞서갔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야, 역시. 힙하네요. 그때도 힙해.
<laughs> 어, 그러니까 장남이라는 어떤 그 당시에 프레임에 갇히지 않았던 거야.
예. <laughs> 예. 갇히지 않아. 자유로운 우리 형님.
어, 그리고 출가한 우리 누나한테도 도움을 요청하고, 어, 그랬던 거예요.
야, 멋있다.
그게 너무 <laughs> 어, 지금 이제 시간이 많이 지나고 보니까, 그러니까 그게 그 당시엔 야속했는데 시간이 많이 지나고 보니까 그러니까 나도 할 말이 있는 거지, 사실.
<laughs> 어. 네. 그렇지.
예. 난 내 역할을 했고, 어, 너는 네 역할을 했고, 어, 누나는 또 누나로서의 최선을 다했고.
맞네. 결국에는 모두가. 응, 그래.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시간이 많이 지나고 오면서 굉장히 어, 서로가 서로에게 할 말을 할 수 있는 관계가 되더라.
아, 야, 또 진짜 이렇게 가족사까지 얘기해 주시면서 또 형님의 훌륭한 이야기.
아, 그거는 예.
예, 좀 형, 형님스럽지만 훌, 훌륭한, 동시에 훌륭한 그런 이야기였어요.
<laughs> 네, 그러니까 절대 아버지는 이러니까 누나는 이러니까 이러면서 이거를 나 혼자 다 하려고 하면 절대 안 돼요.
응, 하지마, 하지마. 맞습니다. 그, 맞아요.
어, 병나요, 병나 진짜.
저희 그 노래 하나 안 듣고요.
음, 네.
전하는 말씀 듣고 올게요.